안녕하세요. 귀가 뻥 뚫리는 셀린의 65점 넘기기 리스닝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에요. Part 3죠? 리스닝 섹션에서 자, 이제 이거 말씀 안 드릴게요. 지겹죠? 자, Part 3 Conversation. 그래서 두 명이서 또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러면서 얘기하면서 특히 어떤 문제를 제시해서 이거에 대한 뭐 의견을 달라든지 충고를 해달라든지 아니면 솔루션, 해결책을 달라든지 그래서 정보를 얘기하는 그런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자, 1하고 3에서처럼 conversation에서는 제가 뭐 하라고 했죠? 사람 이름. 자, 뭘 기억해야 되나요? 이거 넘어갈게요. 뭘 가장 기억해야 된다고 했을까요? 자, 의문사. 그 다음에 사람 이름, 동사. 이렇게.